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예수의 길 마지막 10번째 장소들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31번째 장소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이제부터 나누는 이 말씀들, 10번의 말씀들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길을 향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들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31번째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예수의 길, 예수님의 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소제목을 보시면 눈 뜨고 깨닫게 하신 길이라고 하는 이 소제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누가가 설명하는 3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는 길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예수의 길 말씀들을 앞에서도 말씀들을 쭉 나누면서도 여러 차례 예수님께서 유대 인근 또 예루살렘 성 안에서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많이들 들려주셨죠. 예수님은 이번만이 아니라 유대인의 남성으로서 매 절기마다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가셨을 것이고, 그리고 간혹가다 안식일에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셨기 때문에 예루살렘 자체가 그렇게 올라가는 것이 새롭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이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는 사람들의 그 각각의 다른 입장에서의 이 길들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각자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함께 따라가는 제자들이 있고, 그리고 그 제자들도 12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 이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라는 사람도 함께 이 길을 따라갔을 것이고, 그리고 그 길가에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도 함께 담겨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가시려고 했던 그 길을 먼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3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예수님께서 오늘은 유독 예루살렘으로 향해 갈 건데, 올라갈 건데 그곳에 가서 나에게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될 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을 살펴볼 때 예수님의 입장에서 지금 이 본문 속에서 등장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굉장히 담대하고 결단력이 있는 그러한 길이셨을 것이 분명합니다. 31절 말씀 표현대로라고 한다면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길, 바로 그 길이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책을 읽어보시면 이 길이 대략 어느쯤 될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갈릴리로부터 요단강 길을 쭉 따라서 내려와서 이제 여리고 인근으로 접근하는 그 과정이라고 이렇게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부터 이제 내일 또 베다니, 또 그 다음날 벳바게, 이런 말씀들을 쭉 소개할 텐데 장소들을 여러분 그 여리고 인근으로 접근하고 있는 과정, 여리고 성으로 이제 통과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길들을 또 가야 될 텐데 여리고에 아직 당도하지 않은 요단강에서 여리고 쪽으로 향하는 그 길, 바로 그 길에서 오늘 이야기가 계속해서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온 모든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 올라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계획에 순순히 응하시는 예수님은 자신의 최후를 알면서도 묵묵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려고 했던 것이죠. 이제 가시게 되면 십자가를 지셔야 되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향한 길이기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32절, 33절 말씀을 보시면 어떻게 그 말씀들이 응하게 되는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이사야서 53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고난당하심과 부활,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를 예수님은 자신이 이제 겪어야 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서 겪어야 될 이야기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들려주고 있으시다는 사실이죠. 결국 제자들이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제자들이 생각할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충격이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 말씀대로 이루시기 위한 것이어서 함께 그 길에 참여할 수 있었을 텐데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분명한 것은 인자가 말씀대로 어둠의 세력들에게 그들의 손에 넘겨져서 고난당하고 그리고 3일 뒤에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이 있는 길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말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사서 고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서 고생한다. 괜한 고생을 하는 것을 빗대어서 하는 말입니다. 뻔히 뻔히 고생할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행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뻔한 결과가 날 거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하는 것, 그걸 우리는 사서 고생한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말이 주님의 길에 합당한 말이기는 합니다. 그 고생의 길이 정말 뻔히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이번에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나의 고난과 십자가가 있을 것이다. 뻔한 고생을 사서 마다하지 않고 가시려고 하는 그 길이 바로 사명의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사명의 길은 내가 고생하느냐, 쉽냐, 내가 어렵냐, 이런 것들을 느끼고 체감하기 위한 길이 아니라 사명의 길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 기준대로 살아가셨던 것이고 그렇게 길을 가려고 하셨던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의 길입니다. 제자들 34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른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제자들이 가는 길은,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길은 하나도 깨닫지 못하고 가는 길입니다. 자신들의 기준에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채 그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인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이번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분명한 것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그 고백을 했던 그 순간 때부터 예수님께서는 이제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자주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룰 때가 가까이 되었다는 것을 오늘 주님은 말씀하신 것인데 제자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가룟 유다만은 이제 서서히 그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하지 않았을까, 마음으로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길입니다. 제자들도 각각의 마음의 자세들이 다를 수 있고요. 나중에 또 말씀들을 통해서 나눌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야고보와 요한은 이 길을 가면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했던 길이기도 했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의 길은 어떻습니까? 안타깝게도 제자들이지만 하나도 깨닫지 못하고 본인들이 생각하던 그 방향으로 이 길을 따라가고 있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런데 다 듣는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무엇을 어떻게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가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이 문제여서 각각 말씀을 듣지만 똑같은 열매를 맺지는 못하더라는 거예요. 말씀이 주고자 하는 바른 열매를 거두는 것이 진짜 우리가 말씀을 바르게 듣는 것인데 말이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누가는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이해되지 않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는 이 길, 나의 사명의 길, 저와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믿음의 길, 그 길은 또 어떻습니까?
우린 때때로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일들 때문에 이 길이 때로는 버겁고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때때로 우리는 그 길에서 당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하는 바른 들음의 자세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될 텐데, 좌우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예수님처럼 엄숙하고 그리고 진지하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개하고 싶은 사람은 오늘 어찌 보면 이 길에서 예수님을 우연치 않게 만나서 자신의 인생이 변화되게 된 맹인의 길이죠. 맹인은 여리고에 가까운 곳에 갔을 때 그 길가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 여리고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이 길에 그는 구걸하는 사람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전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 눈은 멀어 있지만 앞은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구걸하고 있는 인생이지만 그러나 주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의 길이 바로 이 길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35절부터 42절 말씀까지 쭉 이어지는 말씀들을 통하여서 살펴보면 이 사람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길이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예수님의 긍휼하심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어 했던 길, 바로 그 길이 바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던 이 길, 바로 이 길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35절 말씀을 보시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동북쪽 쪽에 위치해 있는 여리고 쪽에 예수님이 서서히 서서히 당도하고 있는 그 즈음에 예수님의 일행을 만나게 되었던 맹인. 예수님의 목적은 십자가였지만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 길, 예수님께서 가시고자 했던 그 길은 고난의 길이고 이제 모든 채찍질과 이방인의 손에 넘겨진 능욕의 길이지만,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이 있고 3일 뒤에 살아나야 될 길이지만, 그 길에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기다리는 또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 주님의 길 가운데 그 가에서 주변에서 수많은 병자, 고아, 과부, 마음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삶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로 변화되게 되어지죠.
그리고 제자들은 도망갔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들은 오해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주변에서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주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를 경험하고 알고 있어서 주님의 십자가를 안타깝게 여깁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정말 안 보이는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주님을 통해서 진정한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고 주님을 이해하고 있다면, 그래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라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오늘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경험하고 자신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자신의 육신이 변화가 되어지고 증인이 되는 삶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험한 자들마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람들로 바뀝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 41절 말씀 보시면 이 사람은 주님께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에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높여서 외치셔서 주님이 데려오라고 하셨을 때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대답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지 못하는 나의 영안이 열리게 해 주십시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 내가 오늘 보기를 원합니다. 바로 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나의 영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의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소개하고 싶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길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이 길이 어떤 길이셨을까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를, 그 목적을 이루시고자 하는 마지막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이들마다 천국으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목적이 이루어지는 길이죠. 저는 그래서 그 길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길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오늘 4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예수님의 길이지만 예수님이 행하시는 역사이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길이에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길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길이었어요. 여러분, 저는 43절 말씀이 굉장히 시사하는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보게 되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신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던 것도 바로 그렇죠. 진짜 내가 찾던 분이 이분이구나라고 그들이 느끼고 보게 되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됩니다. 그런데 43절 말씀에 보면 백성들마저도, 이 광경을 보는 사람들마저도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는 이 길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이라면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돼야 될 것입니다. 나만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길이 아니라 나 같은 사람이 내 눈이 열려져서 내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놀랍게 새로워졌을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아하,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믿더니 저 사람이 저렇게 달라졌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세워지는 길을 저와 여러분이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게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이곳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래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는, 바로 그것이 교회의 사명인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중에 여리고 성에 가까이 다다르는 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 또 제자들의 마음, 맹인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나누었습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길이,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는 이 인생의 길, 또 신앙의 길을 통해서 우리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길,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길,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느끼는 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내가 바로 오늘 사명에 철저히 훈련되고 습관되어진 그러한 길이 될 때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진정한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다시 한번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며 주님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는 자가 바로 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는 오늘 귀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